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타일과 스타일 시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타일은 에이치티엠엘 문서에서 사용하는 글꼴이라든지 색상, 정렬 방법, 배치 방법 등 문서의 겉모습, 디자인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문서에는 스타일이 하나만이 아니라 수십 개, 뭐 수백 개까지도 사용이 되는데요. 이것들을 관리하기 쉽도록 한 군데 모아놓은 것을 스타일 시트라고 합니다. 그럼 왜 스타일을 사용을 할까요? 자, 웹문서는 내용과 디자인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예전에는 내용과 디자인이 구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웹 표준이 나오기 전에는요. 그래서 한번 내용을 바꾸려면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다 건드려야 됐기 때문에 내용을 수정하기도 쉽지 않고 디자인을 바꾸기도 쉽지가 않았죠. 그렇지만 웹표준에 와서는 내용과 디자인을 완전히 분리를 했습니다. 내용이라는 거는 에이치티엠엘 마크업을 이용을 해서 필요한 내용을 다 작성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 마크업만 해놓은 상태를 보면 아주 단순합니다. 실제 필요한 내용만 들어가 있게 돼요. 근데 여기에 씨에스에스를 이용을 해서 디자인을 입히게 되면 비로소 우리가 보고 있는 웹 문서 형태가 되는 거죠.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이 다음 사이트, 우리가 자주 가는 포털 사이트의 내용 부분입니다. 즉 씨에스에스를 완전히 제거해 버린 상태로 마크업을 이용해서 내용만 입력된 상태예요. 보면은 오른 위에는 이렇게 메뉴들이 있고요. 검색어라든지 이런 것 메뉴들이 다 목록으로 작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목록으로 다 되어 있어요. 이것은 아무런 디자인도 들어가 있지 않은 마크업 상태의 화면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CSS 스타일을 입히게 되면 이렇게 배치가 싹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씨에스에스만 수정을 하면 되고요. 내용까지 바, 아까 내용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스타일 시트는 건드리지 않고 마크업만 수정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사이트를 하나 더 살펴볼게요. 씨에스에스 젠 가든이라는 사이트인데 이 사이트의 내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왼쪽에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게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는 씨에스에스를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사이트 이렇게 다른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내용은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대신 글자 색이라든지 글꼴이라든지 배치하는 방법 이런 것만 바꾼 상태입니다. 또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앞에 사이트와 같은 사이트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내용은 하나도 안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씨에스에스로 디자인과 여러 가지 스타일만 바꾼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용과 디자인은 분리해서 작성을 하셔야 되고 이 디자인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스타일과 스타일 시트입니다.
스타일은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냐면 그 스-, 스타일이 어디에 적용될 것인지를 나타내는 선택자가 맨 앞에 오고요. 대괄호 안에 사용할 스타일 속성과 그 속성의 속성 값이 표시가 됩니다. 이 P라고 지정된 선택자는 P 태그를 사용하는 요소들, 즉 그 문서 안에 있는 텍스트 단락은 모두 text align center가 이제 가운데 정렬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모든 텍스트 단락이 가운데 정렬로 표시가 됩니다. 사용하는 속성이 하나, 그러니까 두 개 이상, 여러 개일 경우에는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구별해서 한 줄로 쭉 나열할 수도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각 속성을 한 줄로 표시해서 여러 줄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러 줄로 표시할 때도 시작하는 대괄호를 선택자 바로 옆에 붙여서 표시할 수도 있고, 선택자하고 줄을 바꿔서 밑에, 즉 선택자랑 대괄호랑 각 속성을 하나씩 한 줄씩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 표기 방법은 모두 사용할 수 가능한 방법이고요. 여러분의 코딩 스타일이나 아니면 프로젝트를 할 때 그 팀에서 미리 정해놓은 규칙에 따라서 스타일을 표시하시면 돼요. 그리고 스타일에서 주석이 되게 중요한데요. 스타일이 막 많아지다 보면, 수십 개가 되다 보면 딱 한눈에 들어오지가 않아요. 스타일 내용이. 그랬을 경우에 알아보기 쉽게 주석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 주석은 웹브라우저엔 나타나지 않고요. 소스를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이해할 수 있게끔, 어, 작성하는 내용이에요. 주석을 작성을 할 때는 슬래시와 별표 또는 별표와 슬래시 이 사이에다 내용을 넣어줄 수가 있고, 한 줄을 사-, 어, 넣을 수도 있고요. 여러 줄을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스타일 시트가 웹문서에서 사용하는 여러 스타일을 한 군데 모아놓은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스타일 시트를 웹문서 안에 넣어서 표시할 것이냐, 아니면 따로 웹문서 밖에다 두고 연결해서 사용할 것이냐에 따라서 내부 스타일 시트와 외부 스타일 시트로 나뉘게 됩니다. 내부 스타일 시트는 웹문서 안에다가 스타일 시트를 넣는 건데, 내부 스타일 시트를 작성을 할 때는 스타일 태그를 사용을 해서 이 부분이 스타일 시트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스타일 태그 안에 선택자와 속성들을 나열하면 돼요. 선택자가 여러 개일 경우 여기 계속 이어서 밑으로 쭉 연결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내부 스타일 시트는 반드시 헤드 태그 안에다가 작성을 해야 됩니다. 반면에 외부 스타일 시트는 여러 문서에서 같은 스타일을 사용을 했을 때 별도의 파일로 스타일 시트를 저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이트를 작성을 하다 보면 문서가 뭐 대여섯 개는 기본이고 수십 개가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다 똑같은 스타일을 사용한다. 그러니까 똑같은 스타일을 사용하는 속성이 많, 선택자가 많다 그랬을 경우에는 매번 문서에서 내부 스타일 시트로 정의하는 것보다 이렇게 외부 스타일 시트로 정의를 해놓고 링크라는 태그를 이용을 해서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외부 스타일 시트는 스타일 태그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바로 선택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스타일 정의를 해놓고 저장을 할 때 점 씨에스에스라는 확장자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럼 얘는 이제부터 스타일 시트 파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스타일 시트 파일을 만들었으면 링크 태그를 이용을 해서 href 속성에다가 외부 스타일 시트 파일 경로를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링크 태그에서 rel이라는 속성도 꼭 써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내가 링크하려고 하는 파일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 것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얘는 스타일 시트다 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라인 스타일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스타일 시트는 아니고 어, 내가 스타일을 적용을 하고 싶은데 계속 여러 군데서 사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복해서 사용되는 게 아니라서 한 번만 사용하면 된다. 특정 부분에. 이랬을 경우에 그 사용하려고 하는 요소, 뭐 태그일 수도 있고 어떤 특정한 부분에 스타일 속성을 이용을 해서 원하는 속성과 속성 값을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길 경우에는 스타일 시트 안에다 넣고 클래스 선택자나 아이디 선택자를 이용해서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인라인 스타일로 지정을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다음 포털 사이트인데요. 내부 스타일 시트는 헤드 안에 들어가 있다 그랬죠. 헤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 여기 스타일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스타일, type equal text CSS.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 와서는 이 타입 속성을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에이치티엠엘 포까지는 이 타입을 꼭 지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서는 그냥 스타일 태그라고만 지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선택자와 그 대괄호 안에 속성들이 이렇게 한 줄로 쭉 표시되어 있습니다. 즉 다음 문서의 포털 화면, 첫 번째 화면은 여러 번 나오는 게 아니라 한 번만 나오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내부 스타일 시트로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럼 이 중에 이제 뉴스를 하나 딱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볼게요. 이 뉴스를 표시하는 화면은 하나가 아니라 수십 개가 있죠. 수백 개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기는 스타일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헤드를 열어보면 외부 스타일 시트 파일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링크라는 태그를 이용을 해서 rel, 즉 내가 연결한 파일은 스타일 시트다. 그리고 href, 어디에 있는 스타일 시트냐면 이러이러한 주소를 가진 끝에 보면 점 씨에스에스라고 되어 있죠. 외부 스타일 시트 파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외부 스타일, 아, 외부 스타일 시트 파일을 연결해서 뉴스 화면을 표시를 하겠다. 뉴스 화면은 여러 개이기 때문에 외부 스타일 시트를 이용하는 게 훨씬 편리할 것입니다.
이제 주요 선택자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선택자는 씨에스에스에서 참 중요한 부분인데 내가 정의하는 스타일들을 어디에다가 적용을 할 것인지 표시해 주는 게 선택자예요. 가장 먼저 볼 거는 전체 선택자입니다. 예, 표시는 이렇게 별표, 별표를 이용해서 표시를 하는데 universal selector라고 원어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모든 요소의 스타일을 적용한다라는 의미예요. 아무것도 쓰지 않고 별표만 쓰면 웹페이지 전체에 적용이 되고요. 만약에 P 하고 별 표시하고 여기 안에 스타일을 정의를 한다라면 여기 띄워줘야 돼요. P 요소에 있는, 그러니까 P 요소로 둘러싸인 모든 하위 요소, P 요소 안에 있는 모든 하위 요소에 스타일을 적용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내가 지정한 그 영역 전체에 스타일을 적용할 때 사용하는 선택자입니다. 태그 선택자는 문서에서 특정 태그를 사용한 모든 요소의 스타일이 적용되는 거예요. 선택자는 이제 태그 이름만 쓰시면 되고요. 대괄호 안에 스타일을 정의합니다. 자, 에이치투하고 대괄호 안에다가 스타일을 정의를 했어요. 그러면 에이치투를 사용한 모든 요소에 이 스타일이 적용이 되고요. P하고 스타일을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면 P 태그를 사용한 요소 모두에 이 스타일이 적용이 됩니다. 이게 태그 선택자예요. 태그를, 태그 선택자를 이용해서 태그에다가 스타일을 적용을 했는데 그 중에서 일부분에는 또 다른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다. 이랬을 때 사용하는 게 클래스 선택자하고 아이디 선택자입니다. 그러니까 특정 부분에만 적용한다는 데서는 똑같지만 차이가 있는데 클래스 선택자는 문서 안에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디 선택자는 문서 안에서 한 번만 사용하셔야 돼요. 아이디 선택자를 사용하고 문서 안에 두 번, 세 번 사용해도 큰 문제 없던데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것은 문법상의 오류이긴 한데 브라우저에선 표, 표현해 주긴 해요. 근데 그것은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웹표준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스타일을 정의를 할 때 문서 안에서 여러 번 사용할 것 같다. 그러면 클래스 선택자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한 번만 사용할 거다 이럴 때는 아이디 선택자로 지정을 해주세요. 클래스 선택자는 마침표 다음에 클래스 이름을 지정을 하고 아이디 선택자는 샵 다음에 아이디 이름을 지정을 합니다. 아래 예를 보시면 마침표 다음에 blue text라는 이름을 써서 클래스 선택자를 정의를 한 거예요. 아이디 선택자는 샵을 쓰고 컨테이너라는 이름을 주고서 그 안에 스타일을 적용을 한 겁니다. 클래스 선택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정, 정의를 하고 나서 클래스란 이름을 붙여가지고 사용, 그 정의한 클래스 선택자를 적용을 합니다. red text라는 클래스 선택자는 글자 색을 빨간색으로 바꾸는 선택자, 저기 스타일이에요. 그랬을 경우에 P에서 class equal red text라고 지정을 해줬어요. 이때 span이라는 태그를 사용을 해서 특정 부분만 이렇게 묶어줬습니다. 그 묶어준 부분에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글자 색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아이디 선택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디 선택자는 샵을 이용을 해서 컨테이너라고 컨테이너라는 이름을 가진 스타일을 정의를 했는데 이것을 적용할 때는 아이디라는 이름을 아니 속성을 사용을 해서 적용을 해줘요. 그래서 얘는 아이디 선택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음, 자주 사용하는 선택자 중에 이제 그룹 선택자라고 있는데 이건 이름이 그룹인 게 아니라 선택자를 grouping, 그러니까 묶어주는 선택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스타일이 여러 번, 선, 그러니까 여러 선택자에 사용될 때 그걸 하나로 묶어서 표시하는 거예요. 에이치원에서도 text align center, 에이치투에서도 똑같이 text align center 이랬을 경우에 이것을 에이치원 쉼표 에이치투라고 grouping 묶어서 하나의 속성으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사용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소스가 여러 줄이 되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여러 스타일을 정의하다 보면 문서의 크기가, 문서의 파일 사이즈 크기가 커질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한꺼번에 묶어서 하나의 속성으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타일과 스타일 시트에 대해서 알아봤고 자주 사용하는 주요 선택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